토끼띠 오늘의 운세 27세, 네, 99년 기묘생 토끼띠 분들 시험 준비, 취업 준비, 이직 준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소식 들리겠어요. 얼마나 잘해보려고 열심히 살아보려고 애쓰신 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요, 흙길을요 꽃길로 잘 다듬어주는 기회가 옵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저기 눈치 보느라 마음고생 많았을 텐데요. 이제 시작입니다. 마음 준비 단단히 하시고요. 제가 좋은 기운 보내드릴 테니까 힘내세요. 반드시 행운 따를 겁니다. 삼재의 수전은요, 인간 힘으로 버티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삼재 안 푸신 분들 삼재 꼭 풀고 넘어가세요. 87년 정묘생, 네, 39세 토끼띠 분들, 연이어서요 87년 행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원하는 바를요 다 이루지는 못하겠지만요, 기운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니까요 강하게 추진해보세요. 하다 보면 좋은 날 옵니다. 이게 좀 시간이 지나다 보면요, 살다 보면 귀인이요 당신 힘들어하는 여러분한테 올 수 있어요. 나타날 거예요. 나 귀인 이렇게. 그리고 사업 준비하시는 분들 오늘 잘 풀리는 날이니까요. 감사의 뜻으로요 대문 밖에, 사업장 대문 밖에 막걸리 한 병 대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운수 대통이네요. 그리고 임신운이요 오늘 좋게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합방, 합궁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이 시간을 한번 뽑아볼까요? 좋은 시간대가요 오늘 9시, 10시, 12시 합궁 좋은 시간입니다. 좋은 소식 기다릴게요. 네, 새 생명 받으시면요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75년 을묘생 토끼띠 51세 분들은요 오늘은 안 풀려도 너무 안 풀려요. 그렇기 때문에요 너무 애쓰지 마세요. 오히려 애쓰다가 역효과 날 수가 있고요. 주변에 화를 불러올 수 있으니까 이 점 명심하세요. 오늘만 날이 아니잖아요. 오늘 말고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신하게 대처하시면서 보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지만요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수산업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분주하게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재물운이 좀 잘 들어와 있어요. 오늘 입금 받는 날인가 봐요. 입금 받으시는 두 글자가 보이네요. 63 계묘생 토끼띠 분들, 63세 분들이요. 오늘은 베푸는 날입니다. 오늘 창고 대방출을 해보세요. 어려운 이웃이나요 동료를 잘 도와주시거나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바라는 거 없이 도움의 손길을 한번 내밀어 주세요. 복이 되고 덕이 되니까요. 반드시 그게 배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절대요 오늘은 툴툴대지 마세요. 안 하는 것보다 못하니까요. 사고수는 없고요. 하지만 오늘은요 소화기가 좀 약하대요. 그렇기 때문에 과식 주의하시고요. 오늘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조심하세요. 토끼띠 분들 오늘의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이에요. 행운의 로또 번호 1번, 19번, 7번, 29번, 40번입니다. 여러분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